자, 안녕하십니까. 십 초 견적 카마스터 박성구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영상을 보시고 댓글로 가장 많이 질문해주신 내용들 열 가지를 추려왔는데요. 우선 그 중에 첫 번째입니다. 장기렌트와 리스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크게는 세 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부대비용의 차이인데요. 렌트의 경우에는 렌트 상품 안에 취등록세, 그리고 자동차세, 보험료 이 세 가지가 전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리스는 취등록세는 포함되어 있지만 자동차세와 보험료는 고객님께서 직접 부담을 해야 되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번호판입니다. 렌트의 경우에는 번호판의 앞자리가 허, 하, 호 이렇게 히읗자가 들어가는 번호판이 사용이 되는데, 리스는 일반 차량 번호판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번호판의 차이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렌트와 리스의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렌트의 경우에는 계약자분의 재산이나 부채로 차량이 잡히지 않습니다. 그런데 리스는 계약자분의 재산으로는 잡히지 않지만 리스 차량을 이용하고 있다고 하면은 그 차량가액만큼 대출로 잡히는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가 렌트와 리스의 가장 큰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무보증, 그리고 보증금, 선납금 이렇게 넣었을 때 차이점에 대해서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요. 우선 무보증은 말 그대로 초기 비용을 아무것도 넣지 않고 차량을 계약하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보증금과 선납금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증금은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일정 금액을 렌트사 혹은 캐피탈사에 예치를 해두시고 돈을 예치해 두었기 때문에 그 이자만큼 렌트료를 할인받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증금으로 넣으신 금액에 대해서는 계약 기간이 끝났을 때 전액 환급을 받는 개념이고요. 반면에 선납금의 경우에는 계약 기간 동안 총 내야 되는 렌트료에서 일정 금액을 미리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의 선납금을 넣고 계약을 했다. 그렇게 되면은 육십 개월 동안 천만 원의 선납금을 공제받는 개념인데, 천만 원을 육십 개월로 나눴을 때 대략적으로 한 달에 십육만 육천 원씩 공제가 되는 건데, 렌트사에서는 여기에 추가로 대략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의 추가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선납금을 넣으셔도 선납금을 넣은 금액 플러스로 추가 할인이 또 들어가는 개념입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보증금하고 선납금은 굉장히 큰 차이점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납금하고 보증금 중에 그러면 어떤 게 더 좋은 건가요?
총 비용을 따졌을 때는 보증금을 넣는 게 더 유리합니다. 보증금은 원금도 보장되고 그리고 렌트료도 인하를 받는 개념이기 때문에 나중에 인수까지 총 계산을 했을 때는 보증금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지만, 선납금의 경우에는 처음에 초기 비용을 넣고 월 납입금이 많이 하향되는 개념이에요. 매달 매달 내시는 렌트료에 대한 부담이 좀 있으시는 분들은 선납금을 넣고 하는 방식을 많이 선택하십니다.
보증금은 백만 원당 얼마 정도가 저렴해지는 건가요?
보증금은 통상 백만 원당 오천 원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천만 원의 보증금을 넣었다고 가정하면 대략 월 오만 원씩 매달 할인을 받습니다. 자, 다음은 신용점수 몇 점까지 계약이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우선 장기렌트나 리스를 이용하실 때 신용점수는 사실상 크게 무관합니다. 말 그대로 점수가 안 좋으신 분들, 뭐 신용이 불량하신 분들도 계약은 다 가능한데, 대신에 진행하시게 될 계약 조건의 차이가 있습니다. 신용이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초기 비용 보증금이나 선납금 없이 계약이 가능하시고, 그리고 국내에 있는 모든 렌트사의 조건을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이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 계약하시게 될 차량의 조건, 즉 렌트료가 가장 저렴해지는 장점이 있으시고요. 대신에 신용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예를 들어서 뭐 대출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연체 이력이 있으시거나 그렇게 돼서 뭐 신용점수가 칠백 점, 육백 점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무보증으로 승인은 가능하지만 월 렌탈료, 금리가 조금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신용이 좋으신 분들이 아무래도 월납입금은 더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요즘 가장 많이 물어봐 주시는 게 신용이 완전 안 좋은 신용불량 혹은 뭐 개인 회생이나 뭐 신용 회복 중이신 분들, 이런 분들도 많이 질문을 해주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신용이 안 좋으셔도 계약은 가능합니다. 다만 이런 분들은 소액의 보증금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신용점수가 백 점, 이백 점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차를 계약하고 싶다 하셨을 때는 보증금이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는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를 계획하고 있다고 하면 고객님의 신용점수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자, 다음은 연간 약정 주행거리를 초과했을 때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장기 렌트나 리스를 계약하실 때는 계약하실 때 약정 주행거리라는 걸 설정을 하게 됩니다. 이게 어떤 뜻이냐면 일 년에 몇만 킬로를 주행할 건지 미리 캐피탈사 혹은 렌트사, 리스사와 약속을 하는 건데요. 이걸 설정하는 이유는 고객님들마다 어떤 분은 뭐 계약기간 오 년 동안 총 오만 킬로만 주행을 하시는 분이 있고, 또 어떤 분은 계약기간 오 년 동안 총 십오만 킬로를 주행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 나중에 차량을 반납하게 되면 렌트사에서는 이 차량을 다시 중고로 판매해야 되기 때문에 중고 가격에 대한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약정 주행거리를 얼만큼 할 거냐, 그거를 약정하는 거에 따라서 매달 내시는 월 렌트료와 그리고 계약기간이 끝났을 때 발생하는 만기 인수비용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약정주행거리를 초과하시게 되면 국산차 기준으로는 키로당 팔십 원에서 백 원 정도의 초과 운행 부담금이 발생합니다. 이제 이거는 렌트사마다 조금씩 약관은 다른데 통상적으로 일 킬로그램당 백 원 정도의 초과 운행 부담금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입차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렌트사, 리스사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수입차는 기본적으로 키로당 이백 원부터 많게는 오백 원까지 초과 운행 부담금이 발생하기 때문에 수입차를 계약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약정주행거리를 반드시 내가 탈 만큼 맞게 설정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추가 비용을 일 년에 제가 이만 킬로미터를 넘었으면은 그때 내야 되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약정주행거리는 계약기간이 다 끝나고 마지막에 반납할 때 총 약정주행거리, 그러니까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로 약정을 했다고 하면은 계약기간 육십 개월 동안 총 십만 킬로미터를 탈 수가 있는 건데 십만 킬로미터를 초과하지만 않으면은 별도의 부담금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 이 십만 킬로미터가 넘었는데 이 차를 인수를 하게 되면은 비용을 안 내도 되나요?
네, 맞습니다. 초과 운행 부담금이 많이 과하게 발생됐을 때는 반대로 그냥 인수를 해버리면 되고요. 인수를 하시게 되면은 약정주행거리를 초과한 거에 대한 페널티는 절대 붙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중간에 반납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장기 렌트나 리스는 처음에 계약을 할 때 계약 기간을 설정하게 됩니다. 적게는 최소 이 년부터 길게는 최대 오 년까지 계약 기간을 설정을 하는데요. 근데 이제 오 년의 계약을 하고 중간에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타고서 부득이하게 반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민을 가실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중간에 면허를 취소당하거나 그리고 운전을 할 수 없는 상태가 되시거나 기타 등등 사연이 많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캐피탈사에 반납 처리를 하셔야 되는데 반납을 하게 되면 해지 위약금이 발생합니다. 위약금의 경우에는 통상 잔여 기간 동안 남아있는 총 렌탈료 총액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월 육십만 원짜리 차량을 타고 있었다고 가정을 하면 남은 삼 년 동안 남아있는 총 렌트료를 다 계산을 한 다음에 거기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위약금으로 발생하게 됩니다.
중도 해지 말고 다른 방식도 있다고 하던데 그거는 어떤 건가요?
네, 이게 사실 요즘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계약 기간을 사실 끝까지 다 못 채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부득이하게 해지를 해서 위약금을 내고 목돈을 지불해야 되는 정말 불상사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저희 이제 십 초 견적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고객님들의 계약 기간을 다 채우지 못해도 중간에 고객님들의 차량을 다른 제삼자에게 또 승계를 넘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한 달이나 두 달 전에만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고객님이 타고 있는 차량, 그리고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을 다른 제삼자에게 승계를 넘겨드리는 그런 애프터 시스템도 있습니다.
승계를 넘기는 과정이 오래 걸리나요?
승계는 통상적으로 소요되는 기간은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소요가 됩니다. 다만 이제 남아있는 계약 기간, 그리고 고객님이 현재 내고 있는 렌탈료, 혹은 계약하셨을 때 초기 비용을 넣어놨냐 안 넣어놨냐에 따라서 승계가 빨리 넘어가는 경우에는 정말 일주일도 안 걸리는 경우가 있고요. 반면에 조금 비인기 차종들이나 아니면은 월불입금이 굉장히 높은 고가의 차량들의 경우에는 두 달에서 세 달까지도 길어질 수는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셨던 부분들 총 다섯 가지 질문을 한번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고객님들의 질문 그 다섯 가지를 또 추려서 한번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 오시면 다양한 차량들 최저가 견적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떠한 질문이든 싹 가능! 십 초 견적이었습니다.